자, 반갑습니다. 주식하는 아빠와 아들, 주식부자의 아들입니다. 또 새로운 한 주가 시작이 되었습니다. 오늘 시장은 아주 자기 마음대로인 것 같습니다. 로봇 관련 테마 그리고 우주 항공 관련 테마에 다시 수급이 조금 들어왔습니다. 그래서 어제 영상에 말씀드렸던 종목들 중에서는 많이는 건지지 못했습니다. 그래도 뭐 오늘 또 괜찮은 종목 잘 추려왔으니까 또 같이 한번 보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친구 그린광학입니다. 이 친구 최근에 또 급등 많이 먹었던 친구인데 우주 항공 관련 테마이고, 재료를 한번 보시면 뭐 그린광학, 미국 나사 인정, 초정밀 광학기술력으로 방산, 우주 항공, 에이치비엠 선점이라고 하는데, 간단하게 초정밀 광학기술력으로 뭐 방산, 우주, 항공, 에이치비엠 등 다양한 사업 분야로 성장 및 실적 개선 기대감 반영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여기 보시면 이 친구 분차트 이십일선 아래 있다가 다시 꺾어 올리면서 이십일선 위에서 양봉으로 지지하고 있고 프로그램 매수세로 잘 들어왔습니다. 또 이틀간 외인의 매수세 들어왔고, 차트 한번 보시면 이 친구 오일선 타고 지속적으로 상승이 나오다가 조정을 조금 받았습니다. 하단에 거래량은 바짝 말랐고, 여기 보시면 십일선 이탈하는 척 하다가 아래 꼬리 달면서 끌어올려 가지고 십일선을 양봉으로 지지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아래 꼬리 단 모습, 제가 영상에서 늘 말씀드리는 힘을 써서 끌어올린 모습이다. 그래서 분차트 자리 좋고 수급 좋으니까 이 친구 십일선 올라오면서 내일 또 양봉으로 지지를 해준다. 그럼 한 번 더 추가적인 상승이 나와주지 않을까 하는 생각입니다. 이렇게 상승이 나와준다면 또 단기 고점인 사만 천팔백 원 돌파 시도하러 가지 않을까 하는 생각입니다. 이 친구의 손절가는 이 친구가 내일 양봉 지지 안하고 이렇게 밑으로 밀려버린다. 그러면 또 뭐 이십일선 지지하는지 봐야 되니까 이 친구 내일 양봉으로 지지하면 매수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. 자, 두 번째 루미르입니다. 이 친구 우주 항공 관련 테마이고, 재료를 한번 보시면 이 루미르가 스페이스X의 수혜 기대감을 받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여기 한번 보시면 분차트 이 친구도 살짝 이십일선 아래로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오면서 이십일선 붙어서 양봉으로 지지하고 있고 프로그램 매수세로 잘 들어왔습니다. 또 외인이 이틀 그리고 기관의 지속적인 매수세가 들어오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차트 한번 보시면 이 친구도 이평선 타고 지속적으로 상승이 나오고 있는데 그린광학과 마찬가지로 하단의 거래량은 줄었고 오늘 오일선 이탈하면서 십일선까지 내려가는 척 하다가 다시 아래 꼬리 달면서 끌어올려가지고 오일선 양봉으로 지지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분차트 자리 좋고 수급 좋으니까 이 친구 내일 오일선 올라오면서 또 양봉 지지해준다. 그러면 또 추가적인 상승 나와주지 않을까 하는 생각입니다. 이렇게 상승이 나와준다면 또 마찬가지로 단기 고점 만 오천육백팔십 원 돌파 시도하러 가지 않을까 하는 생각입니다. 이 친구의 손절가는 이 친구가 내일 양봉 지지 안하고 이렇게 밀려버린다. 그러면 뭐 또 십일선 지지하는지 봐야 되니까 이 친구 내일 오일선 양봉으로 지지하면 매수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. 자, 세 번째 컨텍입니다. 이 친구도 우주항공 관련 테마이고 재료를 한번 보시면 이 컨텍이 한국과 이탈리아 우주협력 의제 채택에 수혜 기대감을 받고 있고 또 미국 연방정부의 실사를 통과했다고 합니다. 그래서 간단하게 글로벌 시장 경쟁력 확보에 따른 성장 및 실적 개선 기대감 반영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분차트 한번 보시면 이십일선 현재 타고 가면서 양봉으로 지지하고 있고 프로그램 매수세로 잘 들어왔습니다. 또 현재 사 일간 많은 개인의 매수세 그리고 오늘 외인이 또 매수한 걸 볼 수 있습니다. 차트 한번 보시면 이 친구도 엄청난 거래량이 들어왔고 바짝 말랐고 이평선 타고 지속적으로 상승이 나오고 있는데 여기 보시면 이 친구도 오일선 이탈하는 척 하다가 아래 꼬리 달면서 끌어올려 가지고 오일선 위에서 양봉으로 지지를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친구도 내일 오일선 올라오면서 또 양봉으로 지지를 해준다. 그러면 한 번 더 추가적인 상승 나와주지 않을까 하는 생각입니다. 이 친구의 손절가는 이 친구가 내일 이렇게 양봉 지지 안하고 밑으로 밀려버린다. 그러면 또 뭐 한 십일선까지 기다려야 될 수도 있으니까 이 친구 내일 양봉으로 지지하면 매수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. 자, 네 번째 AP위성입니다. 이 친구도 우주항공 관련 테마이고 재료 한번 보시면 이 컨텍과 AP위성이 중동 최대의 우주기업 스페이스 사십이와 유에이이 정부향 위성 관측 제품 개발을 본격화하였다고 합니다. 그래서 힘이 들어왔고 여기 한번 보시면 분차트 이 친구도 이십일선 타고 슬슬 가다가 마지막에 살짝 꺾어 올리면서 양봉으로 지지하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. 또 프로그램 매수세로 잘 들어왔고 오늘 외인 그리고 이 친구도 기관에 미친 수급이 들어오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차트 한번 보시면 이 친구도 거래량이 엄청나게 들어왔고 바짝 말랐습니다. 그리고 아까와 마찬가지로 오일선 이탈하는 척 하다가 아래 꼬리 달면서 끌어올려 가지고 오일선 양봉으로 지지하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. 그래서 분차트 자리 좋고 수급도 좋으니까 이 친구 내일 오일선 올라오면서 또 양봉으로 지지를 해준다. 그러면 한 번 더 추가적인 상승이 나와주지 않을까 하는 생각입니다. 이 친구의 손절가는 이 친구가 이렇게 양봉만 띄우고 밑으로 밀려버린다. 그러면 또 십일선 지지하는지 봐야 되니까 이 친구 양봉으로 지지하면 매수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. 자, 다음 비츠로넥스텍입니다. 이 친구도 우주항공 그리고 원자력 관련 테마이고 재료부터 한번 보시면 이 비츠로넥스텍이 이십칠 년 우주항공 발사체 프로젝트로 흑자 전환 전망이라고 합니다. 또 이 비츠로넥스텍이 우주와 핵융합 분야 사업으로 미래산업의 숨은 핵심 기업이다 라는 평가를 받고 있는 것 같습니다.
여기 한번 보시면 이 친구도 분차트 살살 타고 가다가 마지막에 살짝 꺾어 올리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 프로그램 매수세로 잘 들어왔습니다. 또 삼 일간 외인의 매수세가 들어왔고 차트 한번 보시면 이 친구도 이평선 타고 예쁘게 상승이 나오고 있는데 오늘 오일선까지 밀렸다가 아래 꼬리 달면서 끌어올리고 양봉으로 지지한 모습 보여줬습니다. 그래서 이 친구도 분차트 자리 좋고 수급도 좋으니까 오일선 올라오면서 또 양봉 지지한다. 그러면 또 한번 추가적인 상승 나와주지 않을까 하는 생각입니다. 이 친구의 손절가 아까 마찬가지로 양봉 지지 안하고 오일선 이탈해버리면 또 조정 길어지니까 이 친구도 양봉 지지하면 매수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. 자, 앞에 우주 항공 관련 종목 다섯 종목 받고 이제 로봇 관련 세 종목 한번 보겠습니다. 티로보틱스입니다. 여기서도 한번 먹었던 친구입니다. 로봇 관련 테마이고 재료부터 한번 보시면 이 티로보틱스가 국내 유일 북미향 에이엠알 대형 수주를 받았다고 합니다. 또 삼월 휴머노이드 로봇 시제품도 공개 예정이라고 합니다. 그래서 이런 기대감들이 반영이 된 것 같고 여기 한번 보시면 이 친구 분차트 이십일선 아래 있다가 다시 올라오면서 현재 이십일선 타고 가는 모습이고 프로그램 매수세로 잘 들어왔습니다. 또 이틀간 외인 그리고 기관 그리고 일부 기관에서 지속적인 매수세가 들어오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차트 한번 보시면 이 친구 오일선 타고 가파르게 상승이 나오다가 조정을 조금 받았습니다. 그리고 오늘 조금 밀려서 시작을 해가지고 다시 어느 정도 상승이 나오면서 십일선과 오일선 사이에 애매한 자리에 위치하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. 그래도 이 친구 분차트 자리 좋고 수급도 좋으니까 이 친구 십일선 올라오고 뭐 오일선 옆으로 오면서 내일 또 양봉으로 지지를 해준다. 그러면 한 번 더 추가적인 상승 나와주지 않을까 하는 생각입니다. 이 친구의 손절가는 이 친구가 내일 양봉 지지 안하고 밑으로 밀려버린다. 그러면 또 조정이 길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이 친구도 내일 양봉 지지하면 매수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. 자, 다음 클로봇입니다. 이 친구도 마찬가지로 로봇 관련 테마이고 재료를 한번 보시면 이 클로봇이 보스턴 다이내믹스 국내 파트너사 최초로 이 스팟 인증을 획득했다고 합니다. 그래서 힘이 들어왔고 여기 한번 보시면 분차트 이십일선 아래 있다가 이십일선 위로 올라와준 모습이고 프로그램 매수세로 잘 들어왔습니다. 그리고 오늘 외인 그리고 기관의 지속적인 매수세가 들어온 걸 볼 수 있습니다. 차트 한번 보시면 이 친구 어느 정도 상승이 나왔다가 다시 조정을 받으면서 이십일선까지 밀렸는데 이 친구 이십일선 붙어서 시작해서 오일선까지 끌어올려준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친구 분차트 자리 좋고 수급도 좋으니까 내일 십일선 올라오고 또 오일선 옆으로 오고 또 한번 양봉 지지해준다. 그러면 또 추가적인 상승 나와주지 않을까 하는 생각입니다. 이 친구의 손절가는 이 친구가 만약 내일 이 십일선을 이탈해버린다 그러면 또 조정이 길어질 수도 있으니까 이 친구 내일 양봉으로 지지하면 매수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. 자, 마지막 로보스타입니다. 이 친구도 로봇 관련 테마이고 재료를 한번 보시면 이 산업용 로봇 강자인 로보스타가 글로벌 성장 기대감이 반영이 된 것 같습니다. 여기 한번 보시면 분차트 이십일선 아래 있다가 다시 이십일선 위로 꺾어 올려준 모습이고 프로그램 매수세 잘 들어왔습니다. 또 오늘 외인 그리고 최근 기간에 지속적인 매수세가 들어온 걸 볼 수 있습니다. 차트 한번 보시면 이 친구도 아까 클로봇과 마찬가지로 상승이 어느 정도 나왔다가 조정을 다시 좀 받고 오늘 이십일선 근접해서 시작을 해가지고 오일선까지 끌어올려 줬습니다. 그래서 이 친구도 내일 십일선 올라오고 오일선 옆으로 오고 또 양봉으로 지지해준다 그러면 또 추가적인 상승 나와주지 않을까 하는 생각입니다. 이 친구의 손절가 또 아까 마찬가지로 이 친구가 양봉 지지 안하고 밑으로 밀려버린다 그러면 또 조정 길어질 수도 있으니까 이 친구 내일 양봉 지지하면 매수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오늘 딱 세 종목에 보너스 종목 여러 종목 한번 봤습니다. 뭐 내일은 또 시장이 어떨지는 모르겠지만 시장이 좋다면 충분히 급등이 나올 좋은 자리에 있고 수급이 좋은 친구들이기 때문에 양봉으로 지지하면 매수하셔서 급등 챙기시고 급등이 안 나오더라도 관심 종목에 저장해놨다가 양봉으로 지지할 때 매수하셔서 급등 챙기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럼 저희 주식부자 유튜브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고 여기 누르시면 주식부자 밴드로 들어오실 수 있습니다. 나는 영상 볼 시간이 없다 하시는 분들은 이 밴드를 참고하셔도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. 그럼 오늘 하루도 고생하셨고 내일 하루도 화이팅 하시고 저는 내일 또 좋은 급등 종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